본 영상은 코로나19 상황에 따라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촬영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복지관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은 저희가 짜잔! 이게 무한뽁뽁이라는 건데요. 네, 모습이 요즘 유행하는 어몽어스에 닮았죠? 뒷부분이 이렇게 있어서 딱 이렇게 계속 무한으로 할 수 있는 무한뽁뽁인데요. 이게 요즘 유튜브 사이에서 유행을 한다고 해서 저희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우!
네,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내서복지관에 활동하고 있는 강주혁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내서사회복지관에서 활동하고 있는 최민기라고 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이걸 할 거예요. 네, 저희 규칙은 딱 벌칙을 정해놓고, 그리고 저랑 준기랑 대결을 먼저 하고, 둘이 대결을 먼저 할 거예요.
아, 그럼 대결에서
대결을 해서 진 사람끼리 붙어서 4명 중 꼴등은 엉덩이 이름 쓰기 어때요?
아, 그럼
좋아요?
나쁘지 않은데요.
서린님은 이제 엉덩이로 이름을 쓰셔야 될 것 같은데.
뭐,
뭐야, 너. 자, 아무튼, 자, 그럼 첫 번째 종목은 뭐죠, 엄희철 씨?
이제, 일단, 누가 먼저 누르냐?
아, 그거야, 뭐. 네.
네, 하죠.
그러면, 네, 시작하는 거 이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준비, 시작.
끝, 끝, 끝. 뽁뽁이의 승자는 누가 되실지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다들, 누르지 마세요. 누르지 마시고요. 자, 준비하시고, 시작! 빨라요, 빨라요. 왜 한 손만 쓰죠, 주혁군? 이럴 수가! 패자는 그저 엉덩이로 이름. 시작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빨라요, 빨라.
시간이 끝났어요. 뭐죠? 느려요. 주혁군 너무 느려요. 이럴 수가 설마.
아,
아, 이럴 수가. 철이군 도발을 너무 많이 해요. 저거 철이군이 너무 띠꺼워요.
시끄럽잖아.
자, 주혁군, 어서 일어나세요.
근데 한 번도 쓴 적이 없어요, 이거.
자, 강주혁으로 하세요.
아이.
네, 그러면 강주혁 써주시길 바랍니다. 기역 나왔어요. 아도 나왔네요. 동그라미 나오죠. 와! 지읒 나오고 있습니다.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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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마지막!
야, 근데 이 효과가 제일 어려워.
히읗으로 어서! 히읗 나왔어요. 예, 그 다음엔 여가 나올 차례죠?
아,
오케이, 혁! 끝났습니다.
뭐야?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